대표님, 그러면 요즘 분위기에는 전속계약이 많이 어렵다는 얘기도 있던데 괜찮을까요?
네. 음. 네, 맞습니다. 요즘같이 매수자 찾기 어렵고 임차자 찾기 어려울 때는 전속계약이라는 것이 굉장히 리스크할 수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속계약의 가장 큰 단점은 나와 거래하는 한 개의 부동산과만 소통을 한다는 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에 컨택을 하고 다양한 곳에 매물을 내놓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일 수 있는 겁니다.
그러면 현 시점에서는 전속계약과 일반계약 중에서 어떻게 중개를 해야 더 올바른 선택이 될까요?
음. 음. 네, 그게 이 시점에서 가장 어려운 포인트 중 하나일 거예요. 전속을 해야 되냐, 아니면 일반 중개로 의뢰를 해야 되냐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, 현 시점에서 전속 중개만 맡긴다 그러는 것은 위험이 너무 큽니다. 그리고 전속 중개 맡겼을 때 그 부동산이 계약을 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도 굉장히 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잘하는 부동산 두세 곳에 매물을 내놓기를 추천드립니다. 잘하는 곳에 매물을 내놓으면 아무래도 소통하기도 편하고요. 자산 가치 방어도 다 해줄 거고요. 그리고 그 부동산들이 강남에 있는 대부분의 업체들에게 매물을 다 뿌리고 공유하는 작업들 다 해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가장 바람직한 대안은 잘하는 부동산 두세 곳을 찾아서 그곳에만 집중적으로 의뢰하고 그리고 집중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